그저 달콤한 꿀인 줄 알았는데 아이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신생아에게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먹이면 안 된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보툴리누스 중독 때문입니다. 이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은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라는 혐기성 세균입니다. 이 균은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번식하며 신경을 마비시키는 강력한 독소를 만들어내죠. 토양, 물, 농산물 등 다양한 환경에서 발견되며 아포는 100도에서 3, 4시간을 가열해도 생존할 정도로 생명력이 매우 강합니다. 이 균이 만들어내는 보툴리눔 독소는 A형부터 G형까지 총 7가지가 있으며 그중 A, B, E, F형은 사람에게서 보툴리눔 독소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독소는 신경을 마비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죠. 우리나라에서도 보툴리누스 중독은 제1급 감염병으로 분류되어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는 2003년엔 3건, 2004년에는 4건, 2014년에는 식품매개 감염으로 1건이 보고되었고 2019년에는 영아 보툴리누스 중독이 처음으로 발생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영아 보툴리누스 중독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아 보툴리누스 중독은 생후 1주에서 1세 사이, 특히 평균 10주 정도의 아기에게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신생아는 장내 세균총이 아직 미성숙해 이런 아포가 장에서 쉽게 증식하고 독소를 생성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잠복기는 보통 3일에서 30일, 가장 초기 증상은 변비로 시작하며 이후에는 팔다리 무력감, 수유 감소, 울음소리 저하, 삼킴 곤란 등으로 이어지고 심하면 호흡기 마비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치료 시 대부분 회복되지만 회복까지는 수주에서 수개월이 걸릴 수 있습니다. 보툴리누스 중독에는 영아형 외에도 두 가지 주요 유형이 더 있다고 하는데요. 첫째, 식품매개형은 보툴리눔 독소에 오염된 식품을 섭취했을 때 발생하며 잠복기는 6시간에서 8일로 알려져 있으나 일반적으로 12에서 36시간입니다. 증상은 복시, 시야 흐림, 구근 약화, 대칭성 마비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며 오심, 구토, 설사, 변비 등의 증상도 동반될 수 있죠. 둘째, 상처형은 보툴리눔균의 아포가 피부 상처를 통해 침투하면서 발생합니다. 잠복기는 4일에서 14일로 알려져 있으나 평균 7일이며 증상은 식품매개형과 유사합니다. 보툴리누스 중독의 치명률은 약 5%지만 중증 환자에서 치료가 지연되면 치명률이 100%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대증요법과 항독소를 사용하면 치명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생후 12개월 미만의 아기에게는 절대 꿀을 먹이지 마세요. 또한 음식은 반드시 깨끗하게 조리하고 저장식품은 충분히 가열해야 하며 부풀어 있는 캔은 절대 개봉하지 말고 바로 폐기해야 합니다. 달콤한 꿀, 누구나 좋아하는 자연의 선물이지만 아기에게는 단 한 스푼이 신경을 마비시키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살 전에는 꿀을 절대 먹이지 않는 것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